지금부터 제십구 회 한가위 페스티벌과 궁중코리아 서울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 참가자 일 번에서부터 어, 이수정 우리 참가자에서부터 천보경 참가자까지 이렇게 한 분 한 분 나오셔서 한복의 맵시와 본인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려드릴 겁니다. 참가번호 일 번입니다. 이수정 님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참가번호 일 번 이수정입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이 번 서미선 님입니다.
참가번호 이 번 서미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삼 번 공세경 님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삼 번 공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사 번 손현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오 번 이승연입니다.
단아함이 아름다운 참가번호 육 번 백은우입니다.
참가번호 칠 번 김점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팔 번 김경은입니다.
참가번호 구 번
윤유섭입니다. 참가번호 십 번 홍춘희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온 시니어 모델 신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십이 번 최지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십삼 번 오은실입니다.
광주에서 온 시니어 모델 김순임입니다.
참가번호 십오 번 김기옥입니다. 한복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이렇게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십육 번 장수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십칠 번 김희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한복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이영자입니다. 어, 십팔 번입니다. 어, 저는 여자로서
최고의 아름다움을 한복에서 느껴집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시원하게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송 아나운서 나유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대회에 이십 번을 달고 여러분들 앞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어, 최근에 한 이 년 전에 영국에서 돌아온 어, 영국 교포 사브리나입니다. 어,
한류 월드스타 궁중 홍보에 참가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분은 어, 몇 점이냐고 물어보면 천 점이라고. 네, 천보경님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이십삼 번 천보경입니다. 오늘 좋은 추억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어, 스물세 명의 참가자들에게 다시 한번 좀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망의 일 등은 천보경 축하합니다. 그럼 천보경의 이름으로 봉을 갖고 오셨습니다. 천보경. 기아는 십구 회 한가위 페스티벌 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서울대에서 이와 같이 Queen Best of the Queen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대장 최정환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 왕관광 그리고 또 안세환 회장님께서 네, 멋진 봉을 증정합니다.